최근 업계의 소식통 중 한 명인 찰스 머피는 지난 이십 세기 폭스의 엑스맨 프랜차이즈에서 퀵실버의 역할을 맡았던 배우 에반 피터스가 디즈니 플러스의 완다비전에 등장할 예정이라는 소식을 전해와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찰스 머피의 소식에 의하면 에반 피터스의 분량은 이미 작년 말 모든 촬영을 마친 상태이고 그가 완다비전에서 맡게 될 역할에 대해선 정확히 알려진 바가 없다고 하는데, 이를 놓고 팬들은 그가 평행우주의 퀵실버로 등장할 것이다, 혹은 아예 에런 존슨의 대체역으로 합류하는 것이다 라는 등 무조건 그가 퀵실버로서 합류한다는 것만큼은 확실할 것으로 보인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사실 그도 그럴 것이 엑스맨 대오피에 처음 등장했던 퀵실버는 자신을 제외한 모든 것은 거의 정지해 있다고 봐도 무방할 만큼 엄청난 스피드를 보여주어 말 그대로 speedster로서의 진면목을 제대로 뽐낸 적이 있었고, 에반 피터스의 이미지 자체도 자유분방한 퀵실버의 이미지와 무척 찰떡 같았기 때문에 여전히 퀵실버 하면 에반 피터스를 가장 먼저 떠올리는 팬들도 상당하기 때문이죠. 물론 에런 존슨의 퀵실버는 어벤져스의 에오울 당시까지만 해도 엑스맨의 영화화 판권이 이십 세기 폭스에 있었던 탓인지 speedster라는 명성에 걸맞지 않게 날아오는 총알에 죽음을 맞이하는 등 단 한 편의 엠씨유 작품에 출연하는 것이 마지막이었고, 이처럼 빠른 죽음을 맞이할 캐릭터여서인지 작품 내내 어두운 분위기의 연출이었기 때문에 엑스맨 프랜차이즈에서 무려 세 편의 작품에 등장했던 에반 피터스의 퀵실버와는 인지도 면에서 어느 정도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었을지도 모르지만 말이죠. 참고로 이러한 퀵실버의 완다비전 합류에 대한 소식은 이미 약 육 개월 전부터 들려오던 내용이기도 했는데, 당시 업계의 소식통인 다니엘 리치맨은 완다비전에서 스칼렛 위치의 쌍둥이 아이 역할을 뽐는 오디션 영상을 공개했고, 해당 영상에 등장하는 닉 피셔라는 아이가 삼촌을 언급해 이는 안드로이드인 비전의 형제가 아닌 스칼렛 위치의 남매, 즉 퀵실버를 언급하는 것이다 라는 추측이 나오기도 했었죠. 따라서 이 같은 내용들을 미루어보면 앞선 추측들처럼 에반 피터스가 평행우주의 퀵실버로 등장하던 아예 에런 존슨의 대체역으로 등장하던 그가 퀵실버로서 완다비전에 등장하게 될 것이란 점만큼은 어느 정도 확실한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에런 존슨은 과거 대부분의 연출이 씨지로 이루어진 마블의 대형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것이 부담스러워 일 년 이상 감독의 러브콜을 거절했지만 합류를 결정하게 된 이유가 다름 아닌 전작인 고질라에서 부부로 호흡을 맞췄던 엘리자베스 올슨이 캐스팅되었기 때문이란 점도 생각해보면 애초에 그는 마블의 스타일과는 잘 맞지 않았지만 단순히 엘리자베스 올슨과의 우정을 지키기 위해 마블과 단 한 편의 작품만을 계약한 것이 아니었을까 싶기도 하네요. 뭐 물론 마블도 당시 이십 세기 폭스와의 판권 문제로 인해 퀵실버를 계속해서 엠씨유에 등장시킬 순 없었을지도 모르지만 적어도 마블의 대형 프로젝트에 참여하기를 계속해서 거부해왔다는 에런 존슨의 입장을 고려해본다면 차기작에선 에반 피터스가 그의 대체역으로 합류하게 될 확률도 아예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실제로 에반 피터스가 퀵실버로 등장하게 된다면 이는 엠씨유에 합류한 최초의 이십 세기 폭스 출신 마블 캐릭터이자 이십 세기 폭스에서 제작한 엑스맨 프랜차이즈의 동일 배우가 그 역할 그대로 엠씨유에 넘어온 첫 번째 사례가 되는 것인데, 이 말은 즉 제임스 맥어보이나 마이클 패스벤더 등 기존의 엑스맨 프랜차이즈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배우들 역시 향후 그 역할 그대로 엠씨유에 합류하게 될 가능성도 고려해볼 수 있다는 말이 되는 만큼 기존 엑스맨 프랜차이즈의 팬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이 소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